네, 빌레펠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용 목사입니다. 어제 못다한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추가로 영상을 하나 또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어제 저희가 성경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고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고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 발견하고 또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야 된다. 성경이 주체고 우리가 성경 앞에 늘 바로 서야 된다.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성경을 어떻게 하면 잘 읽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나누다가 시간이 짧아서 다 얘기를 못 끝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가 영상으로 성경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읽을 수 있을까? 해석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를 더 나눠보려고 해요. 어떻게 성경을 해석할까? 라는 부분을 조금 더 함께 짧게 더 이야기를 나눠보고 이제 앞으로 성경을 이제 통독해 나갈 때 좀 가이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좀 더 같이 나눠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에게 좀 위안을 드리고자 한 말씀을 드리자면 성경 안에도 성경을 읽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만 성경 읽기 힘든 게 아니에요. 성경을 읽긴 읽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는 사람들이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성경 안에도 이미 등장한다는 거죠. 특히 사도행전 8장 말씀 보시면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이사야서를 계속 읽는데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읽어요. 좀 어떤 의미에서 우리랑 약간 비슷한 모습이죠. 올해는 꼭 성경을 일독을 해야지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거 이제는 내가 왜 읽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 읽어야 되니까 읽는 그런 사람들처럼 그런 우리들의 모습인 거죠. 근데 이런 모습이 비단 우리만 아니라 성경 안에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자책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 미리 드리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제가 어제 드린 말씀처럼 해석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성경이 무슨 해석할 필요가 있냐. 그냥 말씀대로 읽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면 되지 뭐, 실천하면 되지 뭐 라고 아주 믿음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되게 은혜로운 말씀이시죠? 하지만 그분의 이런 말씀 또한 하나의 해석인 겁니다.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성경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이 성경을 잘 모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그냥 많이 들어봤다고 해서 성경을 되게 잘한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아, 목사님 그 얘기 벌써 다 알아요. 내가 뭐 유명한 어떤 목사님들 설교부터 시작해서 벌써 10번도 넘게 그 설교 들었어요. 그 성경 내용, 그 성경 말씀 제가 너무너무 잘 알아요 라고 착각을 하고 본인은 성경을 읽지 않으세요.
그러면은 이게 성경 읽기 그리고 성경 해석에 대한 의미가 왜곡되는 겁니다. 성경 해석의 목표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의 목표는 그 전에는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던 뭔가 막 신비롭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이게 주로 목사님들이 설교를 망칠 때 주로 많이 하는 행동이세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어떤 목사님도 해보지 못한 설교를 내가 꼭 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설교를 쓰기 시작하면은 보통 설교가 망합니다. 거의 100%로 망해요. 저희가 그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성경 해석의 목표는 아무도 모르는 것들을, 신비롭고 비밀스러운 것들을 알게 되는 그런 게 목표가 아닙니다. 신천지에서 그렇게 가르친다면서요. 기존 교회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것들을 뭐 우리는 알려준다 이렇게 얘기한다는데 그거는 성경 공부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사입이에요, 걔네들이. 성경 해석의 목표는 무엇이냐? 성경에서 말하는 거를 그 의미를 파악하고 지금 여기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는 것이 성경 해석의 목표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성경 해석의 해석학적 순환 구조라고 하거든요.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그 영적인 dynamics를 그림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얘기 나눴지만 성경이 어떤 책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기록된 책, 하나님의 계시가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라고 저희가 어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 성경을 읽는다는 건 무슨 뜻이냐? 우리가 그 성경을 읽음으로 통해서 그리고 해석을 통해서 성경 안에 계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읽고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이것이 바로 성경을 읽을 때 나타나는 해석학적인 순환 구조예요. 성경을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건 첫 번째는 연역이고 두 번째는 귀납법이라고 해요. 연역과 귀납이란 말 자체는 되게 어려운 말처럼 들리지만 쉽게 말해서 연역은 어떤 명제를 가지고 시작한다는 거고 귀납은 새롭게 발견한다는 뜻입니다. 성경 안에 이게 사실 다 있어요. 연역과 귀납을 다 같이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좀 특히 교회 다닌 지 오래 안 되신 분들은 성경 읽을 때 조금 어려우신 점들이 연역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나왔고 이제 나도 성경을 읽어봐야지 해서 읽어보시는데 이게 뭔 내용인지 도저히 모르시는 거죠. 막 갑자기 막 홍색, 청색, 자색 이런 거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뭐야 뭐 이렇게 되면서, 왜냐하면 그분들은 연역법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신앙에서 연역법을 어떤 의미에서 저는 교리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교리에 대한 이해 아니면 성경의 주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연역법이 없이 성경을 그냥 계속 성경만 읽으면 좀 의미를 잘 모릅니다. 그런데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의 문제는 뭐냐면은 연역은 되게 강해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지. 아, 이 구약의 제사는 뭐 이런 이런 뜻이지. 이렇게 연역은 되게 강하신데 정작 성경을 안 읽으면 귀납법이 약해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성경을 그냥 겉으로만 두리뭉실 알게 되는 거지 그 안에서 정말 나를 향하신 하나님 말씀을 발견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연역법과 귀납법이 다 갖춰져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는 성경에 대한 바른 명제, 성경의 주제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교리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이 성경을 내가 직접 읽음으로써 내가 지금까지 잘 알고 있다, 익숙하다 하는 그 본문에서 새롭게 하나님의 뜻과 계시와 그 말씀들이 우리 눈앞에 보이는 그 발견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 우리는 크게 3단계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첫 번째, 관찰입니다. 관찰이 없는 해석은 없어요. 성경을 제대로 읽지 않고 무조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제가 전에 어떤 청년들이랑 같이 성경 공부를 인도할 때 어떤 청년들이 레위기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 레위기 말씀은 진짜 어렵거든요. 그거는 정말 많은 해설들이 필요해요. 근데 레위기 말씀에서 무슨 번제, 무슨 넓적다리를 잘라서 무슨 번제를 드리고 이런 걸 읽을 때 넓적다리의 의미에 되게 집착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분의 문제는 뭐냐면 잘 관찰하지 않은 겁니다. 성경을 잘 관찰하지 않고 해석을 계속 적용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큐티를 너무 해석 중심으로 하기 시작하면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 넓적다리가 <laughs> 짐승의 넓적다리가 나에게 주는 말씀 이런 걸로 계속 가게 되면서 성경 읽는 게 약간 삼천포로 빠집니다. 성경 읽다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이렇게 해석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관찰입니다. 관찰은 크게 네 가지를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는 누가, 이 말씀에 누가 나오냐. 두 번째, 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냐. 성경 안에서 사울 때다, 다윗 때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어디서 있었던 일이냐? 이스라엘이냐, 바벨론이냐, 로마냐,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어디서 있었던 일이냐, 그리고 뭐가 문제냐, 무슨 테마냐, 이런 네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관찰을 잘 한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해석인 거예요. 해석은 뭐냐면 왜? 라고 질문하는 거죠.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라고 묻는 것이 바로 해석입니다. 그래서 이 관찰과 해석을 바탕으로 아, 이 말씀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내게 어떻게 말씀하시나를 적용해 보는 게 성경 해석의 3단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경을 우리가 잘 읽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이 질문들을 꼭 가지고 계시고, 특별히 관찰, 해석, 적용 이 세 가지 단계를 꼭 기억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 어제 못한 거기 때문에 이게 다예요. 이게 다긴 한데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성경을 읽을 때 했다는 질문이에요. 마틴 루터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성경에 무엇이 쓰여 있나? 이거니까 관찰이죠. 이게 관찰입니다. 그리고 나는 무엇에 감사해야 되나? 를 물어봤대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늘 성경을 읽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도 비슷한 얘기 같은데, 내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나, 이 성경을 통해서 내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이게 둘 다 여기서는 해석에 대한 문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무엇을 구해야 되냐라고 적용의 질문으로 우리가 <coughs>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쯤 되는 사람도 이렇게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네, 오늘은 이렇게 끝날 거예요. <laughs> 근데 성경을 읽을 때 조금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제가 두 가지 이미지를 갖고 왔는데, 하나는 운전이고 하나는 또 수영입니다. 지금 수영을 아직 못해요. 독일 와서 수영을 배우고 싶었는데 성인반은 거의 없고 무서워서 못 갔어요. <laughs> 근데 운전은 제가 드릴 말씀이 있죠. 성경 읽는 거는 마치 운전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처음에 운전하실 때 얼마나 두려우셨어요. 저도 운전면허증 딸 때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막 강사 아저씨랑 싸우고 <laughs> 운전 강사 아저씨가 나한테 뭐 화를 내더라고요. 못한다고. 그걸 뭐 별일 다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라 운전 처음 할 때 얼마나 눈물 납니까? 막 식은땀 나고 옆에 차들은 날 막 죽일 것 같고 막 안절부절 못하지만 나중에 운전 조금만 더 익숙해지시면은 뭐 라디오 듣고 다 하시잖아요.
심지어 어떤 분은 막 핸드폰도 하시잖아요. 그건 큰일 날 일이지만 어쨌든 운전이 익숙해진다는 집이 시작하면은 멀리 경치도 볼 수 있는 거고 좋아하는 음악도 틀을 수 있는 거고, 그죠? 운전이 즐거워지잖아요. 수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아들이 수영을 처음에 할 때 막 울었어요. 무섭다고 울고 그랬는데 지금 브론즈 땄거든요. 브론즈 저도 못 탔어요. <laughs> 저는 못해요, 수영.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저도 참 많이 느꼈어요. 아, 처음에 그렇게 무섭다, 싫다, 힘들다 했던 애가 계속 꾸준히 하고 좋은 지도 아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금방 하더라고요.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성경이 어색하고 어렵고 이렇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단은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좋은 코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성실히 성도님들에게 더 좋은 자료들을 제공하고 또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가 성경을 같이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은 아, 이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세계가 얼마나 크고 귀하고 깊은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들이 곧 오리라고 믿습니다. 이미 경험하신 분들이라면은 더 깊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말씀과 동행하는 교회, 우리 모습이 조금 더 깊어지고 조금 더 넓어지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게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렇게 동행하는 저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성경 통독에 대해서 권별로 지금 가이드를 좀 드리려고 해요. 언제 시간 안에 15분 안에 권별로 가이드를 다 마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눠서 하는 한이 있더라도 성경을 여러분이 함께 읽으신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제가 권별로 성경 말씀에 대한 개요와 중요한 것들과 그런 것들을 같이 좀 안내해드리는, 저도 같이 읽는 그런 시간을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